안녕, 난 밀라야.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 와, 정말 빠르다. 우리 시합해볼까?
좋아, 시합!
학교 운동장까지 가면 돼. 제자리에 준비, 출발! 모플 선수 승리!
아,
우와, 정말 재밌겠다.
아,
나도 같이 해도 돼?
물론이지. 오플은 어때?
좋아.
이번엔 공사장까지 먼저 가면 돼.
출발! 오플, 뒤에 로켓 부스터를 달면 우리가 더 빨리 갈 수 있어.
우와!
우우! 휴.
네가 이겼어, 오플.
우리 이번 시합은 병원까지 어때?
좋아. 준비, 출발!
와!
모플, 다리를 만들어서 뛰어넘어.
오플, 로봇 다리를 만들어.
모플이 또 이겼어.
그럼 이번 시합은 산 꼭대기로 해.
그럼 출발! 모플, 날개를 만들어서 날아가.
어, 우리도 어서 날아가자. 오플, 헬리콥터 날개를 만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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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이겼어!
우와! 어? 저기 아빠다! 마지막 시합으로 아빠한테 가는 거야!
그래! 제자리에 준비 출발!
모플, 부스터가 달린 썰매로 변신해!
우와! 모플, 우리는 음... 똑같이 변신해!
어!
둘 중에서 누가 먼저 도착했어요?
어, 아빠가 보기엔 둘이 동시에 도착했어.
우와!
그럼 이제 집까지 달려볼까? 아빠 차로 말이지. <laughs>
<laughs>